제니퍼룸 에스프레소 전자동머신 커피 고압력 테크놀로지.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제니퍼룸 에스프레소 전자동머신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거든요. 먼저 소비 전력이 1235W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사이즈는 395 곱하기 180 곱하기 315mm로 주방에 두기 딱 좋은 슬림한 디자인이에요. 무게도 7.84kg이라서 이동하기에도 적당하답니다. 특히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 세척이 간편해 청소 걱정을 덜 수 있어요. 용량도 1.1리터로 적당해서 일상적으로 커피를 즐기기에 충분하고 무엇보다 19바의 압력으로 에스프레소의 크레마가 정말 풍부하게 나와요. 커피를 내려볼 때마다 그 깊은 맛과 향에 감탄하게 된답니다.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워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. 원두를 갈아 넣어 사용하는 방식이라 더욱 신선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훌륭한 성능을 가진 머신을 찾기란 쉽지 않죠. 결론적으로 제니퍼룸 에스프레소 전자동 머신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선택이라 추천드립니다.